네, 지금부터 사십구 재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석군. 어쨌든 가족 일동이 예, 망구 김을배님을 위해서, 영가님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수고를 하고 계시는 것이 성공의 기본 수고로움이다, 이래 생각하시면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어, 형편이 없었어요. 요 아래쪽에 자그마한 법당에 비가 새가지고 볼 수가 없었어요. 마당도 조그맣게 돼가지고. 그런데 어, 많은 분들이 오고 가고 오고 가고 하면서 에, 아, 이 집안은 성공하겠다, 또는 이 집안은 음, 행복하겠다, 또 이 집은 실패하겠다, 이 집은 망하겠다, 이런 것을 수도 없이 봤기 때문에 느낌이 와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성공하는 조상님께 효도해서 성공하는 왕생극락하는 가족이 누굴까? 라고 저 나름대로의 기준이 서게 됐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실패한 사람은 아무리 봐도 역시 실패하는 쪽으로만 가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은 아무리 봐도 성공하는 쪽으로 가요. 예, 그러니 오늘의 예, 첫 번째 주제를 던집니다. 예, 인생의 규칙은 달라지지 않는다. 즉 다시 말하면은 수신재가 치국평천하라는 그 규칙을 지키는 사람은 성공하고 이 규칙을 지키지 않은 사람은 실패한다. 이게 제가 지금까지 지나온 세월의 경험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이 옛날 이쪽 자리에는 하우스가 있었어요. 이 현재 이 법당 자리에는 하우스가 있었는데 내가 와가지고는 양철기와를 얹어놨어서 어, 한동안 운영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건축 허가, 천일기도 하고 나서 건축 허가를 얻어서 정식으로 지하 이백오십 평, 일 층 이백오십 평, 요 법당이 이백 평쯤 돼요. 이거를 정식으로 허가내서 지었죠. 예. 근데 수도 없이 고생했어요. 수도 없이. 어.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생했는데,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그 규칙성 첫 번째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규칙을 나는 지켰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뭐냐, 수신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 내가 철저하게 실력을 쌓았다는, 수신이라고 하는 것은 닦을 숫자, 몸신자, 내 자신을 갈고 닦아서 실력을 키웠다는 것이 첫 번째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해인사 승가대학 사 년 졸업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천일기도 한두 번 도전하고 나서 또 중앙승가대학 사 년 졸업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와가지고 또, 어, 아, 또, 또 이제 그 시골의 법주사나 이런 데서 또 선생으로 제가 한 오 년 또 일했죠. 그 선생으로 또 기도를 또 내가 많이 했죠. 선방 한 십만 거 이상 했죠. 그래서 참 내 나름대로 이 닦을 거는 부지런히 닦고 여기를 사서 들어와 가지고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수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스님으로서 자격 갖춰야 될 거, 불교대학 졸업했죠, 기도했죠, 참선했죠, 또 교육했죠. 이, 이걸 착실히 해왔다는 것 첫 번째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그 제가 동대에서 열심히 또 공부해가지고 석사, 박사 또 어, 졸업했죠. 예. 자격증 땄죠. 근데 이런 과정들이 수신에 해당된다. 그래서 마찬가지다. 여러분도 지금 수신 재가까지 나간 거예요. 가정을 이뤘다라는 것은 재가까지 이룬 거예요. 예, 자기 팀워크를 얻었다 이런. 그래서 예, 수신을 철저하게 얼만큼 했느냐에 따라서 성공하냐 실패하냐 이 좌우에 달렸다. 지금 김을배 영가님이 아프셨지만 가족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요, 열심히 사신 분이다. 결론은 그렇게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덕분으로 지금 이 가족이 다 이루어진 것이니까. 이분에 대한 수신제가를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어, 여러분들이 또 수신제가, 제가라고 하는 것은 가족이 똘 팀워크를 이루어서 이제 앞으로 달리는 것을 성공해야 된다. 이 두 번째 제가예요. 그럼 내가 이것을 법당을 완성하고 팀을 이렇게 이루어서 걸어가는 이게 제가예요. 여러분은 마찬가지 부부가 만나고 가족이나 고부나 이런 것이 서로 간에 잘 팀워크를 해야 성공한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를 이루는 데 규칙이 있다. 뭐냐? 에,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성공하시면 재가를 하고, 재가를 가족을 잘 통치하고 에, 성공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 규칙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이것이 바로 어, 왕생극락이 기초가 된다. 저는 그리 생각하는 거예요. 수신이 안 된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어, 성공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된 사람, 제가 가족으로서 서로 화합하고 팀워크를 못 이룬 사람, 나는 그 사람을 보고 실패한 사람, 그 사람들을 보고 조상에 대한 효도도 못하고 불효막심하고 왕생극락 천도도 못 시키는 사람이라고 나는 평가를 하고 싶다. 여러분들은 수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가족이 팀워크해서 같이 뭉쳐가지고 열심히 승승장구하고 있습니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고. 오늘의 이 효도는 거기에 좌우된다. 내 자식들이 가족이 싸우고 형제가 싸우고 고부갈등 일으키고 이러면은 이건 볼 것도 없다. 왕생극락은 땡친 집안이다. 싸우는 집안은 절대로 효도를 제대로 해낼 수가 없다. 내 가정이 풍지박산 났는데 사업에 성공하면 뭐 할 것이며 밥 먹고 살면 뭐 할 것이냐.
내가, 부부가, 가족이, 아들과 부모가 화합하고 사랑하고 이랬을 때 아름다운 성공이지 않겠느냐. 이것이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가족이 화합하고 여러분들이 승승장구하고 이럴 때 이 김을배 아버님께서 마음 편하게 왕생극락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서로 싸우고 마음이 상처를 입고 서로, 예? 갈등을 일으키고 있다면은 여기에 앉아 있은들 무슨 의미가 있으며 김을배 아버님께서 마음 편히나 가시겠느냐 그 말이에요. 이게 첫 번째 제가 드리는 음, 규칙입니다. 그래서 에, 첫째는 자기관리 성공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가족관리 성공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어, 사업관리, 어, 돈관리 성공해야 되고, 그래야 된다. 거기에 첫째는 일념으로 서로 다투고 서로 경조사하고 이러면서 살면서 일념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어떤 가족에게는 꿈이 있어야 된다. 꿈이. 제가 어, 요 건너편에다가 컨테이너 박스 두 개를 놓고, 아, 이쪽에 놨구나. 저쪽, 이쪽 하단 쪽에다 얹어 놓고 구 미터짜리인가? 뭐 두 개, 두 칸을 쌓아서 놓고 여기를 전체를 다 팠어요. 이백오십 평을 다 파서 덤프트럭으로 나가는데 고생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 컨테이너 박스는 사람 살 데가 아니더만. 스티로폴을 내가 이만큼 올려서 이렇게 둘러싸서 했는데도 여름에는 찜질방, 겨울에는 에어컨. 와, 나 거기서 자고 먹고 하는데 여기 지어나가는데 그 고생을 한 걸 생각하면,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한 데는 무엇이 필요했느냐? 그러면 금방 내가 얘기했듯이 여러분도 마찬가지. 가족이 뭉치고, 어, 김울배 영가님이나 여러분들의 자녀들이나 사위나 또는 뭐 저 그 자, 뭐라거나 이 가족이나 전부 장인 장모가 됐든 아니면 기타 뭐가 됐든 다 십실반 힘이 합쳐져 가지고 오직 일념으로 달려갔을 때 싸움은 두 번째다. 이게, 이게 묘한 게 있어요. 설사 싸우더라도 나에게 꿈이 있어. 남편에게 꿈이 있어. 자식에게 꿈이 있어. 그러면 그놈의 싸움이 적당히 싸워지고 앞으로 또 뭉치고 또 뭉치고 또 앞으로 앞으로 나가지게 된다 하는 거요. 나에게 꿈이 없었다면은 이 엄청난 대작불사를 어, 어떻게 내가 성공했겠느냐. 꿈이에요, 꿈. 적당히 싸우고, 예, 적당히 또 경조사하고, 그러면서도 앞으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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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게 필요하다. 일념이라는 것이 그런 작용을 한대요. 그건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 하면은 옛날에 아주 가난한 사람이 어, 너무 가난해서 도대체 부자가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어서 왕한테 가가지고 난 가난한데 부자 되고 싶습니다. 가르쳐 주시오. 왕이 백성을 사랑한다면서 그거 가르쳐 주지 못하여. 그러니까 그래? 야, 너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야한테 컵 하나 줘라. 이래. 그리고 포도주를 삼분의 일을 따라줘라. 너 지금부터 중랑구를 이렇게 한 바퀴 도, 돌아서 와라. 몇 시간이건 관계없이 밥 먹지도 말고 물 먹지도 말고 너만 거기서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즉시 사형이다. 야, 무사 장군 데리고 와. 이 자식 돌다가 한 방울만 떨치면 그 자식에서 죽여버려라. 이래. 왕의 명이니까 어쩔 수 없이 갔다 오면 얘기해 줄게 그래. 그러니까 그거 들고 저 중랑구를 전체를 한 바퀴 도는데 전체를 먹지도 자지도 못하고 이십사 시간 한 바퀴 전체 도는데 삼 일 걸렸대요. 삼 일. 그래가지고 죽기 살기로 와갖고 갖다 놓더라 이거예요. 꿈을 쫓아가는 사람은 이런 마음으로 가야 된다. 무엇이 차이점입니까? 그래요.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으므로 장군이 옆에 쫓아가면서 칼을 들고 쫓아다니다가 내리치려가도 멀고 내치다 말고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이놈이 놀랐을 거요. 그 생각해 보시오. 요 한 바퀴 돈데 사람하고 부딪혀도 흘리는 것이고, 가다가 말이죠, 뭐 발을 또 삐끗해도 흘리는 것이고, 얼마나 집중해서 조심스럽게 한 바퀴를, 예? 사흘 밤낮을 돌았을 것이요. 부자 되는 것은, 인생에 성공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응. 너 지나온 시간 동안에 옆에 누구하고 어? 어떻게 예쁜 여자가 지나가고 어떤 것이 지나가고 어떤 것이 보이고 하더나 어때요? 대왕이시여, 보고 들은 바가 거의 없습니다. 내가 뭘 볼 여가가 있습니까? 이거 지금 흘릴까 봐 전전긍긍하는데, 이놈 부자가 되는 것은, 인생에 성공하는 것은 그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가족이 성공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성공하는 가족은 좌우 전후 좌우 싸움이 별로 보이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오직 가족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 자식의 성공을 위해서 부모는 오직 헌신을 위해서 돈을 벌어다가 가족을 먹여 살리고 학교를 보내고 이 녀석이 성공하도록 뒷바라지 하다 보니 어느덧 나의 머리에 기회가 허연 머리가 생기고, 어느덧 내가 벌써 어? 명이 다 돼 돌아가실 나이가 돼. 이렇게 되는 것이다. 인생이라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이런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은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상을 줘야 된다. 여러분들이 이 김을배 아버님에게 일생 동안 고생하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여러분을 사랑하는 꿈을 위해서 헌신하신 것이, 지금의 여러분이 요 조그마한 시간을 들이고 정성 들여서 어? 부처님한테 김을배 영감이 오늘 염라대왕 심판받을 때 변호사 좀 해주시오라고 당신한테 공양도 올리고 염불도 해가면서 부탁을 왜 하겠어? 어. 그러고 이제 이따 밥 줄 건데. 어쨌든 이런 것이 마땅히 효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없다? 응? 여러분, 김을배 아버님에게 여러분이 이 시간을, 소중한 시간을 들여서 효도하는 것은 일념으로 가족을 이만큼 번성시킨 당신에게 사랑과 의리와 팀워크와 헌신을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값지게 하고 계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린다. 인생의 성공은 멀리 있지 않다. 지금 이 규칙을 지키는 자는 훌륭한 왕생극락을 할 수 있고, 지금 이 규칙을 어기는 사람은 그까짓 거 제사, 그까짓 거 우리 저, 저 부모님 아버님 돌아가신 거 난 관심이 없어. 당신 단물 찬물 쪽 뽑아 먹었으니까 난 제사할 필요 없어. 이런 호로 쌍놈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그게 성공을 한다 한들 개 쓰레기가 성공하는 것이지 어찌 그게 사람이 성공했다 하겠느냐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Give and take입니다. 내가 일억을 줬으면 일억짜리 물건을 받아야 되는 게 이게 상거래 규칙입니다. 김을배 이 어르신께서 가족을 위해 헌신했으면 여러분들이 마땅히 오랫동안 병간하는 것도 역시 의리를 지킨 것이고 사랑을 지킨 것이고 마땅히 잘한 일에 들어간 것이다. 그럼으로 해서 자식들에게 떳떳하게 큰소리 칠 수가 있는 것이다. 야, 나는 힘들어도 의리를 지켰어. 음, 나는 힘들어도 응? 병원비 다 대고 힘들어도 간호하고 그랬어. 자식 너, 너도 사람이 돼야지. 의리 없고 배신 때리고 말이야 불효하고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돼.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두 번째 규칙을, 상거래 규칙을 지켜라. 첫 번째는 꿈을 지키고 두 번째는 상거래 규칙을 지켜라. 주고 받는 것이 좋은 사람은 훌륭한 인생이 되고, 주고 받는 것이 어? 경우에 없으면 그건 나쁜 놈이 되는 거예요. 나쁜 놈. 예, 제가 지켜본 바로는 그래요. 사람들이 상거래 규칙을 안 지키신 분들은 어, 그거는 한 번은 속아주고 몇 번은 속아주고 손해 봐주지만 오래는 못 지켜요. 다 도망쳐버려. 마지막.
어, 그래서 어, 제가 드리는 말은 지난 세월 동안 고생 고생해서 여기까지 와서 어, 달려왔는데, 저는 개인 생각으로는 우주의 진리는 성장이다. 우주의 메시지는 발전이다. 라는 것을 느껴요. 저는 어제 꿈을 만들어서 달려오다가 멈추지 않고 또다시 새로운 꿈을 만들어서 달리는 버릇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부지런히 논문 쓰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어, 이력서를 갖추어서 중앙승가대학에 이력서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경쟁하는 분들보다 더 많이 실적이 있어서 결론적으로는 자 중앙승가대학의 교수로 취임이 됐어요. 전임 교수로. 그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도 멈추지 마라. 자기 발전을, 가족의 발전을, 자녀들의 발전을 성장시키는데 멈추지 말았으면 좋겠다. 마찬가지 김을배 영가님도 왕생극락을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희 절은 지장제일날 합동차례를 늘 매달 합니다. 음력 십팔 일 날. 그렇게 해서 어, 뭐 삼만 원밖에 안 해. 합동차례. 나는 천도제보다 그렇게 해서 멈추지 않고 당신에게 효도하는 것을 난 좋아한다. 어, 그래서 우리 절은 천도제가 거의 없어요. 어, 평소에 꾸준하게 자기 발전하고 왕생극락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 나는 그 사람을 더 좋아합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시간을 잘 에, 실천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에, 칭찬받아 마땅하고 훌륭하시게 잘하고 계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 이, 이 생각들이 어, 김을배 영가님에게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돼서 여러분의 인생에 어, 무한한 발전과 성공과 예, 사고방식의 전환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훌륭하신 일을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저의 법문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